자, 얘들아, 똑같이 합니다. A는 마3, 5예요. B는 6, 마입니다. 얘를 이번엔 좀 특이해요. A 대 1마 A 이런 비율로 내분했대요. 야, 미지수가 나오면 문제가 어려워져? 아니야. 똑같이 공식을 쓸 거예요. 알겠죠? 똑같이. 어떻게 쓸 거야? 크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놓고 분모에다 뭐 넣을 거예요? A 플러스 1마 A를 넣어요. 그리고 여기 A 플러스 1마 A를 넣고요. 여기 A에 플러스 1마 A를 넣고 A 플러스 1마 A를 넣었어요. 자, 여기에 뭐 들어가? 자, 맞아요. 두 개의 X좌표를 내분하라고 했지? 그죠? 여기에 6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마3 들어가요. 여기에는 뭐 들어가?
마이.
마이. 자, 맞는데 얘들아, 이렇게 적어놓고 A마 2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죠?
마이 A.
여기다 A에다 얘를 곱한 거잖아. 그죠? 이거 실수하면 안 돼요.
마이 A.
이거 내가 실수해본 적이 있어서 그래. 이 실수하지 마. 알겠죠?
네.
왜? 병신이라고? 봐봐. 그러면 야, 이거 분모 뭐 나와?
어,
분모 이거 1이다. 보여?
에,
아, 예.
여기도 분모 1인 거 보여요?
에, 에,
1이니까 적을 필요 없죠? 됐죠? 분자는 이거 암산으로 됩니까? 암산하지 말고
마 3, 플러스 3A,
플러스 3a. 그러면 얘가 9a 마 3이 돼요. 콤마 얘는 마 2a에 플러스 5에 마이너스 5a?
마 5,
그러면 마이너스 7a에 플러스 5 되죠?
7A.
자, 이 좌표가 지금 뭐래요? 아, 이게 1사분면 위에 있대요. 야, 너희들 1사분면 어디야? 여기죠? X좌표, Y좌표 둘 다 플러스란 얘기죠? <clears throat> 맞아요? 그럼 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9a 마이너스 3도 양수고 마이너스 7a 플러스 5 역시 양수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얘들아, 1사분면에 있다고 하면 여기 등호 들어가게 안 들어가게?
넘겨요, 2A를. Nothing?
여기 들어가게 안 들어가게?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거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왜 안 들어가냐면 얘들아, 만약에 좌표가 0,0은 1사분면에 있는 좌표니?
네.
원점은. 야, 5,0은 1사분면의 좌표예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아니에요.
그러면 야, 그러면 이게 여기가 4사분면이잖아.
Y축.
여기 1사분면이고.
네.
5,0이라는 숫자가 있다면 그건 걔는 몇 사분면에 있는 좌표지?
아니요. X축에 있는 좌표.
어느 사분면에도 없는 거예요. 축 위에 있는 놈이죠? 알겠어요? 그냥 X축 위에 있는 놈이에요. 알겠어? 알겠죠? 이걸 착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1사분면 있게 만드시오라고 하면은 나는 X랑 Y좌표 둘 다 무조건 양수여야 돼요. 0이면 안 돼요. 알겠죠? 그럼 끝났어. 그러면은 야, 이거 정리하면은 9a가 3보다 크니까 a는 9분의 3보다 크니까 3분의 1보다 크다.
3분의
얘는 정리하면 5 되고 여기 a 되고요.
그
7분의 5, 아니 7분의 5보다 작대. a는 7분의 5보다 작고 3분의 1보다 큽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됐죠? 넘어갑시다.